시사전망대 이슈 집중 난타쇼 김태현 변호사의 웃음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금요일 문파와 적폐 2부죠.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정렬 변호사, 김태현 변호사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제 <laughs> 진짜 산만하네요.
참 주의가 산만하긴 해요, 제가. 그죠? 네, 정말 산만해요, 주의가.
<laughs>
어찌 이럴 수가 있을까? 내일 모레 50인데.
난 이제까지 그 사시 붙은 법조인 중에서 이렇게 산만한 사람은 별로 못 봤어요.
아,
산만하죠.
예.
Like mountain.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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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laughs> 어제는 이 변호사가 지가 그러더니 오늘은 김태현 변호사가 산만하고 참.
예.
아.
거대하신 분이에요.
<laughs> 아니 갑시다.
거산. 예.
<laughs>
거산 김영삼의 후예 거산 김태현 <laughs> 산만. 아, 죄송합니다. <laughs> 거산 맞죠? 김영삼 전 대통령 호가.
모르겠어요.
맞을 거예요, 아마.
맞아요.
예.
네.
김현철 씨는 또 저 민주당 탈당했다던데.
소산. 아, 벌써 했대요?
했어요? 한다는 거예요?
아니, 그런 소식을 얼핏 들은 거는
예.
예.
같은데 그러니까 제가 확인을 정확하게 못해서
예.
확인이 안 돼요?
뭐라고 말씀을, 아니, 그러니까 확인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알아보질 않아가지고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긴
예. 아니, 얼마 전에 이제 김영삼 전 대통령 추도식 있었잖아요. 3주기 탈당.
예.
거기서 저 김현철 저 소장이 했던 저 워딩 보면 탈당을 언급한 것 같지는 느꼈는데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아직 탈당 아니구나.
그죠? 아직 고민 중인 걸로 알고.
예.
탈당 언급은 했어요. 언급.
왜 민주당이 싫은가요?
모르죠, 저는.
아니 그러니까 무슨 뭐 민주당에서 좀 괴롭혔나?
뭐 모르겠습니다. 저는 당원이 아니라서 근데 그 부분은 또 알아본 바가 없어서요.
근데 뭐 본인의 정치적 선택이야. 외부에서 뭘 할 건 아닌데 사실 어떠면서 민주당 가는 게 전 좀 이상했다고 봤어요.
예.
왜냐면 어찌됐든 간에 저 자유한국당, 새누리당, 한나라당, 그전 신한국당, 민자당 본인 아버지가 만들고 본인의 아버지가 대통령을 지냈고 본인이 스스로 사실 여의도 연구소를 만든 사람이 거의 김현철 박사 아니에요.
예. 예. 네. 네. 그렇죠.
어떤 의미에서 그렇게 그거잖아요.
예. 예. 네.
광화문팀 시절에 그 후신이 여의도 연구소장이잖아요. 그걸 보면 본인의 아버지와 자기가 손때가 묻은 당인데 일개 당원이랑 좀 다르죠.
네.
근데 저 공천을 물론 몇 번 못 받긴 했죠. 여러 가지 우여곡절 때문에.
네.
그렇다 하더라도 민주당 자유한국 새누리당이군요. 새누리당 탈당하고 민주당 입당한 건 사실 저는 좀 무리가 있었다고 봤어요.
아니 근데 뭐 정치하겠다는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공천을 몇 번씩이나 안 주고 그러면은 뭐 당 옮기는 수도 있죠.
예. 뭐 그럴 수는 있지. 아니 뭐 그러니까 그럴 수는 있는데 어쨌든 본인과 그 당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니까요.
그렇긴 하지만 김효연님, 김변님은 김태현 변호사를 얘기하는 찍는 거겠죠.
예.
김변님은 김용민의 정치쇼에서보다 전망대에서 더 좋아요.
아, 몸값이 올라가는 소리가 막 들립니다 지금.
예. 근데 이정렬 변호사님은 어디에서나 좋고.
아우, 몸값.
네, 고맙습니다.
<laughs> 자, 혜경궁 김씨.
<laughs> 제작진이 정확하게 의문의 일패.
이랬는데요. 첫 문장까지 좋았는데 두 번째 문장에서.
그래도 여기까지 따라온 게 어딥니까?
네. 아, 그럼요. 적폐의 생존력.
우리 좀 얘기 좀 합시다. 얘기 좀.
예. 5분 지났네요 벌써.
혜경궁 김씨 트위터 계정주의 Gmail 아이디가 khk631000. 아마 KHK를 김혜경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이니셜인데 Gmail 아이디가 KHK631000 이게 딴 사이트들에도 꽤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게 지금 이 부분에 관해서 어제 저도 듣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좀 드릴 말씀이 좀 있는데 원래 그러니까 이 방송이 이렇게 좋은 방송이라 참 많은 분들이 듣고 계실 거고 근데 요즘 이제 제가 <laughs> 이게 제가 관심을 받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마 저 입에서 무슨 소리가 나오나 싶어서 언론인들께서 상당히 들으실 테니까 아마 뭐 말씀드리자면 이게 사실 저희 이 사건 의뢰인이 3,245분이거든요.
네. 네. 네, 네. 예.
뭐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뭐 그분들한테 수임료 받았어요. 저는 받았는데 이것을
야, 3,245명한테 받았으면 굉장히 많이 받았겠다.
그러니까요. 이것을 근데 1인당 걸로 환산을 해보면요.
예.
아메리카노 한 잔 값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딱 보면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참 자꾸 소중한 정성이 모여갖고 시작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저 이거 생각하면 진짜 짠해요. 마음도 아파요. 그러니까 이거 뭐 김밥 천국에서 라면 한 그릇 정도 돼요. 하여튼 야, 그러니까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 저희 지금 소송인단이 갖고 있는 증거가 지금 거의 다 공개된 자료들이에요.
아니, 근데 그게 예. 네.
이게 이거를 어떻게 했냐면 그 많은 분들이 다 찾아가지고 모아서 정리한 거거든요. 지금도 저한테 제보가 와요.
네.
증거가 더 이런 게 있는 것 같다고. 이분들 근데 이거 전문적으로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다 생업이 있는 분들이에요.
예.
다 이거 먹고 살기 팍팍한 분들인데 이분들이 왜 이거 매달리시겠어요? 다 이거 다 상식과 정의를 위해서 하는 일이거든요. 그렇게 생각하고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료 모아갖고 저한테 주시는데 이 언론인이라는 사람들이 저한테 전화 한 통 띡 해가지고 이거 얻어보겠다고.
네.
아 이게 기자입니까 PD입니까 이런 것들이. 저희가 이런 양반들 이분들한테 아니 진짜 아니요.
나 지금 저도 포함해가지고 지금 왜 자꾸 캐묻냐 이러는 것 같은데요.
아니 진짜 우리 저 앵커 같은 분들한테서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기자 정신이 뭔지. 저희가 처음에 저희 쪽에서 얼마나 이거 제보 많이 했는데 그때 한 글자도 안 써주고 이제 와갖고 국민의 알 권리가 있는데 이런 거 얘기해줘야 되지 않냐고. 이거 솔직히요 기레기란 말도 아까워. 이거 날강도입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저희요 솔직히 무기 별로 좋은 거 없어요. 언론인들께서는 와, 우리 취재에 들어왔습니다라고 하면 웬만하면 다 응해주잖아요. 그럼 발로 뛰세요. 찾으라고 공부를 하라고 좀.
그러니까 발로 뛰라는 얘기는 이 제보 들어온 그 증거들을 그냥 갖다가 카피해서 다 보도를 하지 말고 직접 찾으라 이 얘기군요.
찾으면 다 나와요. 얼마든지 찾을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아까 앵커께서 주신 질문에 대해서 지금 답 드리는데 다 이거 저희가 찾은 거예요.
우리도 좀 찾아야겠다.
그러니까 그거 왜 안 찾습니까? 왜 동참하지 않습니까? 이거 혹시 비상식적이고 불의한 사람들한테서 뭐 받은 거 있는 거 아닙니까? 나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그거 저는 그리고 자꾸 저한테 물으시는데 저 의뢰인을 위해서 일하는 변호사예요. 지금 김 변호사님도 계시지만 의뢰인한테 이익이 되는 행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솔직히 진짜 참 우리 코너 만들어줘서 영광스럽게 제가 지금 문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앉아있는데 솔직히 저 진짜 부끄럽습니다. 그 자격도 안 되는데 <laughs> 진짜 저 문재인 대통령이 뭐 사랑하고 지지하고 존경하지만 이거 문재인 대통령께서 오셔가지고 야 그거 뭐냐 물어보셔서 저는 다 못합니다.
예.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러실 분도 아니지만. 네, 다 말씀드릴게요.
예.
자, 아까 말씀하셨던 KHK 이게 지금 이제 트위터, 포털 사이트 다음, 네이트 있습니다.
네.
포털 사이트, 네이버, 카카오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 김혜경 여사님하고 이재명 지사님하고 다니시는 분당 우리 교회 거기 있습니다. 보배드림, 옥션, 쿠팡, CJ몰, 지마켓, 인터파크, 위메프.
맞네.
심지어요. 제가 이거 여기가 아니죠. 우리 삼변시대에서 얘기했나요? 김용민 정치에서 저기 김 변호사님 저 혜경궁처럼 아이디 돌려 쓴다고요? <laughs> 예, 위디스크에도 있어요 이게.
어.
이 아이디가 위디스크에도 가입돼 있습니다. 뭘 보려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위디스크 뭐 여러 가지 뭐 예.
뭐 그렇겠죠. 예, 예, 하여튼 네. 하여튼 근데 얼마나 더 가입돼 있는지 저희가 지금 확인 중입니다. 더 이게 제가 방송 들어오기 직전까지 지금 받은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예, KHK 631000 이 KHK에 집중하시는데요. 김혜경 아니냐. 중요한 건 631000이에요. 이게 뭐냐면 이재명 지사님께서 생일이 본인이 말씀하신 게 63년 10월 23일인지 24일인지 23, 24, 25 셋 중에 하나인데 근데 불행히도 그 모친께서 자당께서 기억을 못 하신대요.
네. 예, 예.
정확하게 언젠지.
아.
그러니까 이분이 그만큼 불우한 삶을 살았다라고 해서 63년 10월까지는 맞는데 뒷자리를 모친께서 기억을 못 하시니까 그만큼 자기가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다는 거를 이야기하시기 위해서 쓰시는 게 631000이에요.
음. 네네.
날짜가 특정되지 않는다고.
음.
그러니까 이 KHK니 LJM이니 하는 거 나오는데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631000 아무나 쓰지 않습니다.
음.
이게 의미가 있는 숫자입니다.
이 지금 구체적으로 내용을 잘 모르시는 청취자들을 위해서 좀 정리를 하자면은 그 지금 문제가 된 혜경궁 김씨 트위터에 그 계정에 등록된 Gmail 아이디가 KHK631000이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다른 그 631000 KHK631000이라는 게 들어간 이메일 같은 것들이 그러니까 결정적인 smoking gun이 되려면은 이거를 이재명 지사나 김혜경 씨가 사용하고 갖고 있는 이메일이라는 게 입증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 중에 하나가 그 지금 그 뭐 의심을 사고 있는 게 그 네이버 이메일이었나요?
지금 이제 다음이었죠.
어느 이메일 하나가 다음 이메일 그
다음에 같은 이 지금 아이디가 최종 접속된 장소가 이재명 지사님 자택이라는 거죠.
이재명 지사 자택이었다.
예.
4월까지.
예.
그리고선 그게 폐쇄가 됐다는 얘기인데.
근데 뭐 비밀번호를 안 달아서 그 저기 옆집에서 했을 수도 있고, 그 결합형 상품 안 쓰시나 봐요.
네.
결합형 상품 쓰면은 그거 비번 있는데. <laughs> 너무 저희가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아이고 참. 김태현 변호사는 이 이메일 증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이재명 지사 좀 난감할 것 같은데. 제가 이재명 지사 변호인이라면 <laughs> 지사님 이건 또 어떻게 된 건가요?
이재명 지사가 난감할 것 같다고요? 예.
저보고 어쩌란 말이세요? 저 나중에 경찰의 의견서 뭐라고, 검찰의 의견서 뭐라고 내나요? 아, 왜냐면 상황이 지금 나오는 게, 그러니까 이게 뭐 일반 사건이 사실 정치적인 사건이잖아요. 정치적 형사 사건이잖아요.
네.
이런 사건에 있어서는 예전에도 많이 봤지만 주도권을 누가 가져가냐가 중요합니다.
네.
이 싸움을 누가 주도적으로 끌어가고 누가 끌려가느냐는 건데 지금은 전형적으로 이재명 지사 측에 끌려가는 모양새죠. 경찰 쪽에서 뭐 그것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저 고발인 대리인인 이정렬 변호사 입에서 나오던 경찰 입에서 공식적으로 나오던, 예를 들어서요.
왜 제 이름 바꿔요?
이정렬 변호사.
<laughs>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네.
박근혜 대통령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 그래요?
또 뭐예요?
<laughs> 어쨌든 기자들의 취재를 해서 나오던 어쨌든 이재명 지사한테 불리한 게 나오면 그걸 쫓아다니면서 방어하기 급급하거든요.
네.
하나를 나름대로 아 막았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더 다른 게 나옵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재명 지사 굉장히 곤혹스러울 거예요. 이것도 그렇죠. 우연의 일치로 아이디는 그렇게 쓸 수 있다고 합시다.
네.
며칠 전에 나왔지만 그 마지막 저 최종 저 다음 아이디는 이메일은 수사 시작하자마자 없앴는데 최종 접속한 데가 뭐 집이라면서요. 아, 그거 생각해 보면 이거 누가 봐도 이재명 지사하고 김혜경 씨 그 부부 거일 확률이 높잖아요.
예, 예.
거기다가 교회에도 썼다든지 뭐 어디다가 그다음에 위디스크 그다음에 인터넷 쇼핑몰 많이 썼다는 거잖아요.
위디스크.
그거 진짜 뭐 그렇게 많다는 거를 떠나서 하나라도 예를 들어서 쇼핑몰에서 그 이메일로 주문해서 그 주문한 사람과 배달된 장소가 이재명 지사 자택이면은 그냥 끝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죠. 그거라니까요. 예.
그게 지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끝나는 거죠.
송구스럽습니다만은 그 저기 오늘 이제 제가 이 방송 마치고 이 사건 고발인 대리인 자격으로 지금 검사님 소환을 받아서 수원지검에 나가야 되거든요.
네. 네네.
근데 뭐 당연히 이제 경찰 검찰에서 어느 정도 증거를 가지고 있는지 어느 정도 수사를 하셨는지 당연히 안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근데 이제 뭘 저한테 물으시냐에 따라 제가 짐작은 할 수는 있겠죠.
예, 그 검사도 참 긴장되겠다. <laughs> 이정렬 변호사를 앉혀놓고선 질문을 하려면은 참.
아 근데
부장님 찾아갈 수 있어요. 부장님 사건 배당 다시 해주시면 안 돼요.
그분이요, 저기 그러니까 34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내년에 부장 다실 분이에요. 거의 베테랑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수원지검 공안부에서 수석검사 하셔서 제가 더 지금 긴장하고 있어요.
예.
하여튼 그건 그렇고. 그래서 지금 좀 전에 앵커께서 너무나 정확하게 지적해 주셨는데 그 쇼핑몰 이거 저기 주문 배송지 나올 테니까 그것 확실하지 않겠냐라는 저희가 그런 생각도 갖고 있고, 특히 왜 얼마 전에 월요일인가 그 지사님 출근하시면서 재활용품 이렇게 들고 나오셨잖아요.
예.
거기 보면 청도반시라고 씨 없는 감 청도반시 이렇게 써 있어요. 포장 그 뭐죠, 그 박스에 상자에.
네네.
그 저희가 이렇게 쭉 보니까 쿠팡에서 주문하신 것 같아요.
음.
네, 보니까 비슷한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아, 이 쿠팡을 쓰시는구나. 그래서 저희가 쿠팡을 들어가 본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디가 나오더라고요.
아, 딱 나왔구나.
<laughs> 예.
음.
뭐 저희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가는 게 그 발로 뛰어요, 그냥.
아, 근데 그 사이트 들어가면 아이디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로 가입해서 중복 확인을 눌러보면 나오잖아요.
그렇게.
예. 2005에서 중복 확인 눌러보면 나오잖아요.
KHK631000 아이디를 하면은 이 아이디는 존재합니다. 뭐 이렇게 나오겠죠.
아, 진짜 머리 좋다.
그 어제 얘기가 그거잖아요.
아, 저 못 알아듣고 있었는데 24시간만에 알아들었네. 아, 그 얘기구나. 예. 이미 가입되어 있는 아이디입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저거 하나 더 질문 드릴게요. 그 오늘 조간에 나온 건데 지난 6월에는 고발장 내용의 그 문재인 대통령 아들 문준용 씨 특혜 취업 의혹 이 문제를 그쪽에서 그 아이디 그 트위터에서 문제 삼은 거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거를 수사를 하려면은 문준용 씨 특혜 취업 의혹이 사실이냐 아니냐를 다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까지 시간을 끌다가 공소시효가 언제라고요? 내달 13일이라고요?
예. 12월 13일이요.
그러면은 한 뭐 20일 남았네.
그 저쪽에서 해야죠. 그러니까 아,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그 대법원 2005년 7월 22일 선고 2005도 2627 판결이 있습니다. 대법원 판결이 있는데요.
예. 예.
이거는 이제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에 관한 대법원 판결은 아니고 공직선거 및 부정선거, 그러니까 공직선거법에 관한 대법원 판결인데 여기에서 허위를 누가 증명해야 되느냐, 여기에 관해서 대법원이 밝히고 있는 입장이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당연히 형사사건이니까 이게 그 얘기를 한 사람이 그 말이 허위라는 거는 검사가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 증명 책임을 지는데 문제는 뭐냐, 허위라고 하는 건 존재하지 않는 사실이잖아요.
음. 네.
존재하지 않는 거 어떻게 증명을 해요?
예.
그러니까 힘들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의혹을 받을 만한 일을 한 사실이 없다고 주장한 사람에서 이게 그 적극적으로 주장하는 그런 사람이 그런 사실이 있다고 할 만한 걸 수긍할 수 있는 소명 자료를 제시할 부담을 진다.
의혹을 제기한 사람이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이게 아니다라고 해서 검사 쪽에서 봤고 이게 저게 저쪽에서 소명자료를 이렇게 제시를 했는데 우리가 그걸 조사해 보니 이게 아니다, 허위다라고 하는 입증 활동이 가능하도록 그런 정도의 구체성을 가진 자료를 제출해라.
아.
안 그러면 허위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저 김혜경 여사 쪽에서 지금 증명 내놔야 돼요, 이거를.
그러면은 아니죠. 김혜경 여사 쪽에서 내놔야 되는 게 아니지.
아니 그러니까
혜경궁 김 씨가 내놔야 되는 거죠.
아무튼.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만약에
그러니까 시간 없다고 하지 시간 없으면 내놓으세요 그냥.
그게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그 만약에 김혜경 씨 쪽에서 그게 허위라고 제출을 하면은 그러니까 허위라고 주장한 거에 대한 증거를 제출하면은 그건 혜경궁 김 씨가 김혜경 씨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예. 아니 그러니까 허위라고 주장을 하고 있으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고발한 게 뭐냐면 저쪽에서 이제 문준용 씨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게 허위다라고 했으니까 자기 쪽은 진실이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니네가 진실이라고 하는 자료를 내라.
예.
예. 그래 그걸 부수면 허위 사실이 되는 거고.
아니 그러니까 제 얘기는 그 혜경궁 김 씨가 진실이라고 주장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 자료를 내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 그렇죠.
그 저 뭐야 그 특혜 비리라는 게 진실이다.
예. 네.
근데 혜경궁 김 씨가 내야 되는데 그 증거를 김혜경 씨 쪽에서 내면은 그럼 김혜경 씨 스스로가 혜경궁 김 씨라는 걸 인정해 버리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지금 아까 앵커께서 말씀하신 조간에 그 했다는 상대방 변호인이 이거 허위 사실인지 다 따져봐야 되는데 시간이 촉박하지 않냐 그 얘기는 할 필요조차도 없는.
그럼 모든 게 다 그냥 예. 네. 할 필요가 없다.
그렇잖아요. 그 얘기를 왜 해요? 자기네들은 그 저기 뭐 혜경궁이 아닌데 이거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거죠.
그 실수한 건가?
아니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하나의 이 부분에서 따지려면 그게 법리를 따진 것 같은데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대법원 판결을 공부를 좀 하고 했으면 좋겠다. 저는 그런
네, 네,
이게 이런 거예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는 형사사건 할 때 피고인 전략이거든요.
예, 예,
전략이에요. 아주 강수로 가면 혜경궁은 내가 아니야. 그러니까 너 혜경궁한테 가서 물어. 왜 검사 나한테 물어보냐? 아무것도 안 내요. 그러면 그 순간 내가 혜경궁인 게 김혜경 씨가 혜경궁인 게 인정되면 나머지 다 뚫리는 겁니다. 그냥 쭉쭉쭉 허위사실까지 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런데 만약 현실적으로 그래 내가 혜경궁이야. 근데 문준용 씨 취업 특혜한 자료 내가 가지고 있다? 이거 낼게 라고 하면 거기서부터 좀 검사 측이나 다툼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과연 이제 어떤 전략을 쓰느냐라는 건데 일단 이재명 지사하고 저 나승철 변호사나 김혜경 씨는 혜경궁이 내가 아니다라는 전략으로 가는 거죠.
아니다는 거 가는 거니까, 예,
아예 초강수로 가는 거죠. 근데 그게 뚫리면 나머지 그냥 쭉 가는 겁니다.
그냥 대책이 없는 거죠.
대책이 없는 거죠.
김 변호사님 조금 전에 그 내가 혜경궁이야라고 하신 말씀이 김 변호사님도 위디스크를 접속해 보신 일이 있어서 그게 저는 허투루 안 들려요.
그러면 전략이니까 본인들. 예. 예.
<laughs>
왜 그러세요 정말.
뭐야? 아, 오늘 참 정말 본질하고 상관없는 얘기들이 많이 그 시간을 잡아먹고 있네요.
예? 정말 산만하다. 예.
산만합니다. 네. 그 김혜경 씨는 수원지검 공안부장 출신 이태영 변호사를 그 변호인으로 추가 선임을 했다고 그러는데 이건 그 확실한 그 전관인 모양이죠.
그때 뭐 아니 뭐 수원지검에서 하고 수원지검 공안부에서 하니까 수원지검 공안부장 뭐 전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일단 이 사건이 가지고 뭐 전관이 솔직히 전관빨이라고 이제 업계에서는 표현합니다.
네. 전관 빨?
전관빨. 예.
예.
뭐 그렇게 약간 예, 전관 힘.
힘, 전관의 능력.
예.
이게 고유명사니까 이거 뭐 비속어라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이게 문제
예.
예.
삼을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럼 해결. 어쨌든 전관빨이 먹힐 수 있는 사건이 아니죠, 이건.
몬 언론에 관심 집중되는 사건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속된 말해서 전관예우를 받아서 뭐가 싹 이렇게 빠져나오거나 이렇게 좀 뭔가 유리한 처분이 나오는 건 언론에 관심이 없고 아무도 잘 모르는 신경 쓰지 않은 사건들인데 이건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글쎄요.
예, 예.
이건 어차피 수사받는 사람 입장에서 본인이 돈 많으면 뭐 비싼 변호사 쓸 수 있는 거죠. 뭐 그건 본인의 선택이니까 이걸 가지고 뭐 전관예우를 받기 위해서 이재명 지사 측의 수원지검 공안부장 출신 뭐 변호사 이건 저는 저 타당한 비판은 아니라고 봐요.
그 일반 사건이라고 치고 이 정도 전관을 고용하려면은 선임을 하려면 얼마나 드나요?
본인 돈 가지고 본인 하겠다는데요. 뭐. 에? 글쎄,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선거법 사건 해본 적 없거든요.
예.
근데 선거법 사건이 굉장히 단가가 비싸다고 그러더라고요. 왜냐하면 야 벌금 100만 원이냐 벌금 900만 원이냐 일반인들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네.
저희도 사실 벌금 제가 100만 원 받건 90만 원 상관없거든요. 집행유예만 안 받으면. 이제 변호사는 집행유예 이상 받아야 자격 정지되니까.
네네.
근데 배지들은 안 그렇잖아요.
네.
벌금 100만 원이면 날아가는 거고 90만 원이면 사는 거잖아요.
그냥 가는 거죠, 뭐. 예.
그러니까
말씀해주셨는데 그리고 선거 비용 보전해야 되잖아요.
예.
네, 네.
그게 보전 못 받으니까 다 다시 예,
어, 어.
예.
반환해야 되니까 크죠.
그러니까 그게 선거법 사건이 굉장히 단가가 비싸다는 얘기는 들었어요.
그 이 변호사님 계시는 그 로펌에서는 선거법 사건 많이 다루지 않았습니까?
저희는 선거법은 한두 개나 했었던 것 같은데, 예, 뭐 저희는 이제 무죄.
아, 그래요?
그 저희가 했던 게 이제 그거였죠, 저기. 그리고 선거법하고는 선거하고는 관련 있었는데 그 국정원 직원 셀프 감금 사건.
네네.
예, 그래서 이제 밖에서 문 잡고 있었다 그래서 저기 그 뭐 민주당 그때 당시 통합진보당 그 정치인분들 기소됐었는데 그거 이제 무죄 받았던 그 사건.
어. 아, 오늘 자꾸 말이
예.
예.
샌다, 이거.
아, 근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드리자면,
근데 진짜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단 김 변호사님 너무 잔인하다.
정말요?
아니 얼마나 희망을 가지고 이태영 변호사님을 선임했을 텐데 그거 뭐 정관빨 없다.
예.
그 사람이 할 얘기입니까? 저도 그런 말 안 합니다. 좀. 아니 좀 진짜 너무하시. 하여튼 그렇고.
예, 어쨌든 뭐 본인은 기대를 가지고 있으니까.
<laughs> 하여튼 그렇고 그 다음에
예, 본인은. 예.
그 와중에 또 이재익 PD가 네이버에 들어가지고 KHK6310000으로 가입을 하려고 시도를 해봤더니 이미 사용 중이거나 탈퇴한 아이디입니다. 이렇게 됐네요.
더 잔인한데요, 시사전망대. <laughs>
<laughs>
그러니까
관건은 비밀번호구나.
예.
예, 그러니까 이 변호사님을 선임한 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분이 수원지검 공안부장 하시다가 의정부 차장으로 발령났는데 사표를 낸 6개월도 안 돼. 그러니까 제가 6월 달부터 변호사 시작했나? 저보다 뒤에 시작하신 분이에요.
변호사 후배구나. 그럼 진짜
따끈따끈한.
예.
예.
따끈따끈하네.
그런데 이제 그 한 가지 추측 가능한 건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만 이분이 그러니까 공안통인데 그렇게 치자면 그동안 해오신 걸 보면은 민주당 계열 쪽보다는 자유한국당 뭐 하여튼 그쪽 새누리당 계열 쪽에 가까운 성향이라고 그렇게 일단은 파악은 하고 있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문제는 뭐냐면은 어떻든 변호인으로 선임이 됐으면 이 사건에 대해서 벌어진 경위, 내막, 그다음 내가 했던 얘기, 관련 자료 이런 거를 다 오픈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문제는요.
네. 네.
이 사건에 지금 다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이게 정치적인 뭐가 이렇게 좀 관련이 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뭐 직접적으로 법적으로 어떤 도지사직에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지만 정치적으로 파장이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이거를 상대 진영에 있는 사람한테 오픈을 한다? 저는 그거는 아무리 아무리 지금 상황이 급해도 그렇게는 안 할 거는 같아요.
아.
그래서 오히려
그러니까 보수 진영에 그 연이 닿아 있는 변호사를 선임하면은 그 변호사한테 진보 진영 내의 다툼의 내막을 다 공개를 해야 된다 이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이분의 역할은 오히려 그 아까 말씀하셨던 뭐 빨, 그건 제가 <laughs> 모르겠는데 저도 경험 안 해봐서. 근데 아마도 그걸 저기 지금 가장 큰 관건은 저희도 그 수사기관에서 이 사건에 관해 어떤 증거를 가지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하지만 그거는 마찬가지거든요.
네. 네.
지금 혜경궁 쪽도. 그러니까 도대체 지금 검찰이 가지고 있는 증거가 뭔지 그거를 빨로 알아내려고 하는 거 아닌가.
예. 아.
그런 추측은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될지 안 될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된다고 해야지. 그 비싼 돈 들여서 선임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떡해요.
큰 사건에서 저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역할 부담을 해서 예를 들면 뭐 사건의 결과가 바뀌진 않지만 최소한의 배려.
각자 역할 분담을 하는 변호사들을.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검사들 일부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일부 검찰 입장에서는 아이 뭐 우리 선배 완전 얘가 모시던 상관이 사건으로 들어왔는데 그거 들어왔다고 혐의 구속할 거야 무혐의는 못 해주죠.
예. 네, 뭐 그렇겠죠.
하지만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뭐 우리 뭐 이런 거 할 거예요. 뭐 이런 거 들고 있어요. 뭐 이런 정도의 뭐 약간 정보라고 그럴까? 그러니까 그 변호사가 의뢰인한테 가서 뭔가 이렇게 좀 생색낼 수 있는 받지.
네.
나를 선임하니까 내가 이런 것도 딱 알려주냐 이렇게 좀 이렇게 위세를 세울 수 있는 좀 그런 배려를 해주는 경우들이 좀 있죠.
네, 네, 네.
이거 말씀드려놓고 보니까 저는 그 정도 능력이나 힘이 안 되는데 우리 소송인단이나 의뢰인들한테 저기 해임당하는 거 아닐까 모르겠네.
<laughs> 아니 빨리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네.
그리고 또 변호사 한 분 또 지금 이슈가 되잖아요. 이재명 지사 쪽 대리인이었던 백종덕 변호사가 경기 남부경찰청장하고 분당경찰서장을 뇌물수수 혐의로 고발을 했어요. 이 뇌물수수 이거 어마어마한 혐의인데 사실. 응?
근데 저는 이거 좀 이상한 게 뇌물수수하면 처벌 받아야죠.
예.
뭐 전직 대통령이나 뭐 재벌 그런데 이게 좀 타이밍과 시점과 인물이 좀 애매하다는 거예요.
아니, 물론이죠. 예. 예.
250명 이상 유튜브 시청 중. 아, 예, 좋습니다. 예, 어쨌든 진짜 산만하다. 예, 보세요. 대상자가 분당서장이에요. 경기 남부경찰청장이에요.
예.
어쨌든 두 기관은 이재명 지사에 대한 걸 들고 있는 기관입니다.
예.
예전에 선거법 뭐 그거는 이제 저 분당서구, 이번에 혜경궁 사건은 남부청이에요. 경기 남부청. 그렇죠. 근데 그 두 기관의 장이 고발을 한 거예요. 장을.
네.
근데 이것도 보면 요새 나온 사건이 아니라 몇 년 전에 있었던 그 한바비리와 관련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때 아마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에 한바비리 굉장히 강도 높게 수사해서 경찰 고위층도 몇 명 구속된 걸 아는데 그때 전혀 나오지 않았던 사람들의 이름이 지금 나왔어요.
그렇죠.
그리고 고발한 사람은 백종덕 변호사입니다.
네.
본인은 뭐 이재명 지사의 뭐 위임을 받았다고 하진 않지만 어쨌든 예전에 이 경찰서장 고소하려다가 이해찬 대표가 만류해가지고 고발을 안 했던 그 사람이니까 그 변호사니까 이재명 지사하고 좀 가까운 거로 보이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 안 했죠. 예. 네.
그리고 시기도 이재명 지사가 가장 지금 곤란에 처했을 시기예요.
네.
이 시기에.
뭘 가장 곤란에 처했어요? 아직 멀었어요.
아, 그래요?
네.
뭐 어쨌든 현재 시점으로 기준 가장 곤란에 처했을 시기에 이재명 지사와 가까운 것으로 보이는 변호사가
<laughs>
예.
이재명 지사에 대한 사건을 들고 있는 두 기관의 장을 한 6년 전에 있었던 한바 비리 사건에 연루돼 있다는 의혹을 가지고 검찰에 고발했다. 타이밍과 시기와 어떤 대상자가 좀 묘하다는 거죠.
뭘 미워해요? 다 알면서 뭘.
네.
다 뭡니까, 그럼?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 지금 누구의 의뢰를 받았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기를 어디 식당 주인분인데 그분이 진정서를 보내왔다.
네. 네.
자기가 저기 뇌물을 줬다고. 그러면은 당연히 처음에 의심이 들었던 건 뭐냐면 아 이거 지사님 측에서 한 거 아니냐. 근데 아니라고 하시잖아요. 그럼 좋아요. 그럼 일반 사건이에요. 그냥 의뢰를 하나 받았어요. 자, 근데 그거를 아 나 이거 고발한다고 기자님들한테 문자 보내고 아꾸 저기 그 뭐 만들어가지고 앞 사진 찍고 합니까? 김 변호사님 다른 사건 할 때 그렇게 합니까? 아니죠. 그리고 이분은 그거예요. 여주양평 지역위원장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정치적인 활동도 하고 있어요. 그거 파악 못하겠어요? 참 내가 이 행위를 했을 때 지금 어떻게 될 것인가? 지사님하고 관련이 있죠, 당연히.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죠. 저희 제작진이요, 김혜경 씨 측 입장도 듣기 위해서 나승철 변호사를 접촉을 했는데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서 인터뷰하는 건 좀 적절치 않은 것 같다면서 청취자 여러분께 양해를 부탁드린다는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뭐 추후에도 저희가 반론을 요청할 경우 얼마든지 저희가 응하겠습니다. 자.